영화평론가 이동진 씨는 어느 책에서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하루하루는 성실하게 살고 싶고 인생 전체는 되는 대로 살고 싶다. 또 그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도 던집니다. 당신은 요즘 스스로가 주인공인 이야기를 어떻게 쓰고 계십니까? 좀 뜨끔한 이야기죠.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오늘 여러분이 주인공인 이야기를 어떻게 쓰고 계신가요? 자, 안녕하세요. 책과 사람들의 최재희.
정수연입니다.
자, 뻔한 이야기 같지만 자연의 흐름은 정말로 항상 정확합니다. 그 지칠 줄 모르는 폭염이 이제 9월이 되니 정말로 한풀 꺾였죠.
네, 꺾이네요.
그래서 예, 참 안 꺾일 것 같았는데 그래서 생각할수록 오묘한 것이 우주의 운행 같아요.
<laughs> 안 꺾일 것 같았는데. 네.
그런데 정수연 씨, 작년 우주 공간에서 위치하는 오늘 지구의 위치와
네. 네.
올해 오늘 지구의 위치는 똑같은 평면에 존재할까요?
질문을 하시니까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예, 그죠?
맞나요?
예. 오늘도 두 권의 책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또 한 권은 굉장히 특이한 책이에요. 먼저, 자, 큰 제목이 유언입니다. 유언. 그래서 역사를 움직인 157인의 마지막 한마디, 유언. 그래서 157인의 유명 인사들의 그런 간략한 일대기를 적고 그들의 마지막 했던 말, 유언에 대해서 모아놓은 유언 모음집입니다. 예, 이런 책이 있다는 것도 참 신기하죠.
네, 몰랐어요. 전 몰랐고, 너무 궁금하네요.
예.
이런 또 유명한 분들은 죽음을 어떻게 맞이했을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맞이했고 또 어떤 유언을 남겼을까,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그 해남에는 대흥사 일지암이라는 곳이 있죠.
네.
차의성지. 거기에 주지로 계시는 법인 스님께서 쓰신 자, 검색의 시대 사유의 회복이라는 책, 이 두 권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 먼저 좀 재미있는 책 유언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보죠. 만약에 정수연 씨가 유언을 미리 남긴다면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사실 저도 이게 주기적으로 저의 어떤 삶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점검하면서 왜 미리 쓰는 유언장 그런 걸 사실은 이렇게 쓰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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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네, 예.
그래서 근데 바뀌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참에 제이 씨의 그 이 책 소개를 하실 걸 생각하면서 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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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이 사람은 사람의 감성 중에 감동이라는 걸 사람들에게 주고 간 사람이다.
음, 음, 음.
뭐 이런 예, <laughs> 감동이라는 정서를 예, 한번 느끼게 해주고 간 예술가이다.
아, 감동을 주고 간 사람이다. 좋은데요? 예.
이러면 너무 좋지 않을까.
근데 왜 저는 감동을 못 느끼지? 수현 씨한테?
아, 이제 줄 거라고요. <laughs> 이제부터 노력해서.
<laughs> 아, 이제부터, 이제부터.
예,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예.
자, <laughs> 자, 우리 가장 유명한 유언 있죠?
떠나지만 말아주세요, 옆에서. 예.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다. 이게 극작가 그 버나드 쇼가 했던 유언이잖아요.
아, 재치 있는, 네,
정말 재치 있는 유언이죠. 그리고 정말 공감이 가잖아요.
네,
우리 정말 우물쭈물하다가 그냥 <laughs> 어차피 대부분 다 인생 그렇게 가는 거 맞잖아요.
네,
자, 그런데 또 그 옛날 생육신으로 불렸던 김시습의 묘비명은 뭐냐면요, 꿈꾸다 죽은 늙은이에요.
네.
예, 참 멋지죠?
음. 그리고 이분이 뭐 평생 그 간직을 안 하고 사셨다는 것도 또 감동적이에요, 사실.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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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런 욕심이 사람이 생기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예, 예. 그런데 꿈꾸다 죽은 늙은이.
음.
그 다음에 그 걸레 스님으로 유명한 중광 스님.
네. 제가 한번 말해볼까요?
예, 예.
제가 기억하는 거는 괜히 왔다가 갔다 이놈의 세상한테 <laughs> 막 이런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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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이, 이 세상에 괜히 왔다.
정말 솔직한 발언이신 것 같아요.
<laughs> 중광 스님 답죠?
네.
예, 예. 그 다음에 방송인 김미화는 미리 쓰는 유언에서 이렇게 남겼답니다.
네. 네.
웃기고 자빠졌네. <laughs> 그러니까 웃기다가 자빠진 거예요. <laughs> 예, 예.
네. 아유, 정말.
이것도 참 재치 있고, 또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무명인들의 묘비명인데 곧 돌아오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이것도 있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일어나지 못해 미안합니다. <laughs> 예, 이런 재치 있는 유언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이고, 정말. <laughs> 예.
이 책에서 저는 그런 좀 인상 깊었던 유언들 몇 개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그 러시아의 혁명가예요. 미하일 바쿠닌이라고 아주 급진적인 혁명가였고, 그 다음에 아주 급진적인 무정부주의자였죠.
음.
하는데 이 사람이 가장 마지막으로 남긴 이야기가 저는 참 인상 깊었어요. 뭐냐면요, 난 내 노래를 불렀을 뿐이야. 멋지죠?
멋있어요. 예.
정말 멋지죠? 예?
네.
난 내 노래를 불렀을 뿐이야. 예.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칼 마르크스 있잖아요. 자, 칼 마르크스 공산주의의 창시자.
네. 네.
자, 이 사람도 아주 굉장히 독특한 유언을 남기고 죽었어요. 그 내용이 뭐냐면요.
유언이란 살아서 할 말이 별로 없었던 좀 바보 같은 사람들을 위한 것 같네.
음.
<laughs> 자, 이렇게 이야기를 남겼고요.
네.
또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시인 있죠. 하이네.
음.
하인리히 하이네, 독일의 유명한 시인이죠.
네. 네.
자, 이 사람은 마지막 유언이 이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실 거야. 그게 그분의 직업이거든.
<laughs> 마음이 팍 놓이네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저도 가장 마지막 죽을 때 용서하실 거라는, 예, 그런 생각으로.
예. 예. 죽기가 제일 두려운 게 그거였는데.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시인은 힘이 있네요.
예.
<laughs> 예.
정말로 그래요. 그 다음에 생시몽이라고 프랑스의 사회주의적인 사상가 있잖아요. 이 사람도 급진적이었죠. 그 초창기 그런 공산주의자 그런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은 그 자기 제자들에게 이 말을 하고 죽었답니다. 위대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그것에 열광해야 한다. 예, 이런 말을 남겼고요.
음.
또 그 다음에 뭐 유명한 성인들 이야기, 그런 거는 뭐 너무 그냥 유명한 거니까 그렇게 생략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옛날 폭군으로 유명했던 네로 있죠.
네.
자기가 즐겁기 위해서 로마를 전체를 불살랐던. 근데 그 네로는 자기를 평생 예술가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자기가 어떤 말을 남기고 죽었냐면, 한 예술가가 가고 세계는 혼란스러워지는구나.
음.
끝까지 정신 못 차린 거예요, 이는.
<laughs> 끝까지 행복했다고도 볼 수 있네요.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예. 자, 그래서, 자, 또 이랬답니다.
예.
자, 마릴린 먼로는 다시 보게요. 다시 보자고요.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죽었고.
음.
그 다음에,
잘 살펴봐야 되겠네요. 어딘가 마릴린 먼로께서 다시 예, 부활하셔서 그러실지도 모르.
또 나왔을지. 예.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은 이 세상에서 내 할 일을 다 한 것 같구나.
네. 음.
아, 정말 행복한 죽음이겠죠.
네.
예, 예. 자, 그래서 뭐 이 책은 그냥 여러 가지 생각거리도 던져주면서 그 사람들의 일생에 관해서도 간단하게 요약이 되어 있는 책이니까요.
어.
여러 가지를 그렇게 얻으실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 자, 그래서 한스 할터가 지은 역사를 움직인 157인의 마지막 한마디, 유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평소에 유언을 하고, 유언을 남기고 한다는 거는 정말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오늘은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살고 싶어하는 내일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소개한 이유는 그 유언 속에서 오늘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자는 의미에서 이 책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책은요. 해남에 불교계에서 뭐 저희들의 가장 정신적 지주가 되어주시고 정말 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뭐 대표적인 분들이 뭐 다른 훌륭한 스님도 많이 계시지만은 이제 그 일지암의 법인 스님, 그리고 미황사의 금강 스님, 또
아, 예.
그 부도암의 뭐 멋쟁이 현공 스님, 또 음악 좋아하시는 만우 스님, 예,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일지암의 그 법인 스님께서는 아주 박학 다식하시기로 유명하죠.
네.
그리고 지금도 경향신문에 칼럼을 쓰고 계시고, 이제 그분은 칼럼 항상 뭐, 조회수가 엄청날 만큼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그 이론적 깊이도 있으시면서 글솜씨도 아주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검색의 시대 사유의 회복이라는 책을 작년에 내셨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책이 나왔을 때 꽤 많이 팔렸거든요. 그런데 자, 최근에 박웅현 씨가 쓴, 자, 전에 책은 도끼다라고 그걸로 유명하신 분이죠. 근데 이분이 다시 책은 도끼다라는 책을 내셨어요. 그런데 이 책에서 검색의 시대 사유의 회복을 한 장을 소개해서 다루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그 책 좋아하시는 박웅현 씨께서도 이 책을 보고 완전히 정말 메모할 것 많고 감동을 먹었다 이거죠.
네. 음. 네, 그렇네요.
예, 예. 그래서 뭐 법인 스님이야 뭐 정말 뭐 우리 해남의 그런 정신적인 스승, 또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제가 굉장히 존경하시는, 그렇죠.
저도 멀리서 봤는데 정말 소박하시면서 되게 가까이 그냥 예, 있는 그런 예, 예, 형님 같은.
예, 예. 정말 소박하시잖아요. 예.
<laughs>
자, 이 글도 그렇습니다.
네.
뭐, 스님이 쓰셨다 그래서 무슨 뭐 윤회 이야기 하거나 뭐 억검 이야기 하거나 그러시지 않으세요.
음.
전혀. 그냥 일상적인 이야기. 그리고 정말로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여기다가 정말 아주 잘 풀어내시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어렵다 그런 분들도 봤는데, 이 정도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마 읽어내셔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책에서 좋은 구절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자, 저는 이 구절을 참 좋아합니다. 지금도. 예.
소개해 주세요.
예, 자, 이렇습니다. 자, 풍부한 삶의 가치와 의미를 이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명사와 동사 앞에 생기를 불어넣는 형용사와 부사가 필요하다. 문장에는 명사와 동사가 필수이지만 우리 삶에는 형용사와 부사가 핵심이다.
음.
형용사는 곧 삶의 방향과 목적을 지시한다. 참 이 말 공감 가지 않으세요?
네, 그러네요.
예, 우리는 항상 이야기를 할 때 명확하게 그냥 전달하기 위해서 명사, 동사만 가지고도 문장이 구성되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우리 인생에 생기를 불어넣는 거는 명사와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와 부사가 그렇게 우리 삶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명사가 단독으로만 존재하면 명사가 가야 할 길을 잃는다. 동사만 단독으로 존재하면 그 행위가 너무도 건조하고 맹목적일 수 있다. 그래서 형용사와 명사라는 수식어는 삶의 뿌리다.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참 제목이 의미심장합니다. 자, 검색의 시대 사유의 회복.
네.
자, 지금은 모든 지식이나 모든 그런 게 우리 손가락 끝에서 전부 다 검색해서 나오잖아요.
네.
그렇지만 그 사유 없는 지식은 그야말로 헛껍데기이고 위험한 걸 수도 있거든요. 차라리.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시대에 다들 검색으로 끝나는 시대에 자, 사유를 회복하자, 그렇게 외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았던 구절이요. 또 이 구절입니다. 자, 이 이야기가 나와요. 아주 이거는 아주 개념을 정확히 잡아주셨는데, 자, 반드시 우리가 극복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잘못된 관계의 형성이다. 나는 아파트에 드나드는 배달원들을 사회적 약자라고 규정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약자라고 일컫는 순간 강자가 자리 잡기 때문이다. 강자와 약자의 규정과 인식은 오만한 의식과 권력욕이 작동하는 허망하고 위험한 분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자, 이러한 것들을 극복해야 하는 것이 우리가 지향해야 될 관계다. 곧 다수자와 소수자, 강자와 약자의 금극기를 원천적으로 해체하고 우리 모두 도움과 은혜를 주는 고마운 관계로 정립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 예.
예, 참
<laughs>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 우리가 꼭 풀어야 될 그런 문제들을 제시하고 계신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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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런 이야기들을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주 우리에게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던져주는 그런 책입니다.
음, 음,
그래서 꼭 읽으셨으면 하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하는 그런 책이에요.
음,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책 두 권은 자, 아주 재밌고 유익한 책들입니다.
네.
자, 유언, 자, 한스 알터가 쓴 책이죠. 그 다음에 그리고 법인 스님께서 쓰신 검색의 시대 사유의 회복, 이 두 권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뭐 다른 때도 항상 뭐 책 신경 씁니다만은 오늘 소개하는 책 두 권, 오늘 소개하는 책 두 권도 꼭 좀 찾아서 읽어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의 별별 사람은요, 또 해남의 젊은 처자를 모셨습니다. 자, 우리 갈수록 이제 뭐 지역, 더구나 농촌 지역 사회가 젊은 사람들이 없고 또 그 다음에 찾아보기도 힘든 그런 세상인데, 또 우리 젊고 예쁜 처자 한 분을 모셨어요. 자, 우리 여기 뭐 뒷배경을 보시면 우리가 초창기에 방송했던 그쪽하고 굉장히 흡사하잖아요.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가 그 뭐 상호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해남에서 유일하게 존재하고 또 그런 해남 사람들의 사랑방이 되고 있는 북카페예요. 그래서 그 얼마 전에 이 젊은 그 젊은 사장님께서 이 가게를 새로 이제 오픈을 다시 하셨죠. 리모델링을 하시고, 자, 오슬미, 자, 북카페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자, <laughs> 그러니까,
환해지네요, 그냥. 예, 저희 둘만 있었다가 그리고
아,
예.
평균 연령도 확 낮아지면서 아주 <laughs>
예. 자,
대박.
덩달아 젊어진 느낌입니다.
이름이 슬미 씨란 말이에요?
네.
네.
이건 누가 지은 이름이에요?
아, 아빠 은사님께서 지어주셨는데 처용의 아내 이름이래요.
예, 무슨 의미예요?
그래서 시가 있대요.
와.
처용과 시를 은사님이 지으신 시가 있는데 그게 슬 원래는 아래 매자예요.
예. 예.
아래 매.
슬,
아,
근데
슬매.
슬매.
예, 근데 매자를 잘 사용을 안 하니까 미자로 바꿔서 그 시대에 가장 아름답고 슬기로운 여자가 되라.
아, 그렇죠, 그렇죠.
이래서 예,
와.
이야, 의미 굉장히 좋네요.
예, 좀 많이 무거운 이름.
네.
예, 예, 예.
<laughs>
아니, 저는 그냥 그런 의미 모를 때도 슬미, 슬미, 슬미 참 기억하기도 쉽고 이름 좋구나 그랬는데 의미까지도 그렇게 좋았다니.
네.
아마 여기 북카페 자주 다니는 손님분들도 아마 이름이 의미에 대해서는 별로 안 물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예, 예, 예.
네, 네.
자, 뭐 처음, 원래 도자기를 전공하셨죠?
네, 도자기 전공.
이제 그래서 여기가 전에는 이제 책, 그래서 북 카페였는데 지금은 이제 book and 도자기 카페잖아요.
도자기. 네.
그래서 예쁜 도자기들도 와서 많이 구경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도자기를 전공하시게 된 뭐 특별한 계기나 그런 게 있었나요?
네.
아버지가 차를 하세요. 차를 하시는데 차를 하면서 다기도 하고 했으면 같이 좋겠다는 생각을 하셔서 제가 미술을 하고 싶어 했는데 미술이 돈이 워낙 많이 드는 <laughs> 그런 직종이고 성공을 하기도 힘들고 하니까 도자기는 아빠가 부모님께서 서포트가 가능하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고등학교부터 도예고등학교를 진학을 해서 배웠죠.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예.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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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도예고 나왔어요?
네.
아, 그랬구나. 그럼 뭐 개인 그런 고로인가? 그거, 뭐 그런 것도 있나요? 구워내는 거.
아, 네. 가마가 있죠. 네, 경험.
아, 그래요? 그렇구나. 자, 그 젊은 나이에 이렇게 이런 사업에 어떻게 말하면 뭐 사업이라고 하기도 또 그렇지만, 예, 그래도 뭐 이런 본인이 재미있어 할 수도 있는 일 같아요. 근데 이렇게 결정이 쉽지는 않았을 텐데.
아, 제 꿈이 도자기 카페를 하면서 제 개인 공방을 좀 크게 오픈형 공방을 하고 싶은 그것도 있어요.
아, 음. 아,
그래서 작가님들, 신진 작가님들이나 아니면 제 친구도 작가님들을 초대를 해서 같이 공방을 공유를 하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어, 음,
그래서 게스트하우스도 하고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지금 이게 첫 준비 단계라고 할 수도
음,
아.
있겠죠? 이렇게 해서
그런 플랜을 머리에 가지고
오, 아, 그래요.
네.
계셨구나.
아주 그냥 멋진 플랜이네.
제가 듣기로는 부모님들은 얘가 맨날 방콕하고 있어가지고 걱정을 걱정을 하시더니, 머릿속으로는 그냥 누워가지고 그런 생각들 하고 계셨었는데.
네. 그 중국에 유학할 때 그런 걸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예, 예.
아,
도자기 매주 이렇게 도자기 전시하면서 하는 것도 많이 보고
네.
음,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운영하는 걸 많이 봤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거를 한국에 가져와서 이렇게 좋은 지방에서 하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래요. 어찌됐든 간에 여기 뭐 북도자기 카페를 넘어서서 이제 그런 좀 더 원대한 꿈을 그렇게 꾸고 계시는데 뭐 그런 게 해남에 생겨도 참으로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북카페를 운영하고 난 뒤로 생긴 뭐 일상의 변화랄까?
네.
크게 변화했을 것 같은데.
음.
작업을 못 한다는 거 지금
그건
아, 그게
<laughs> 네,
마이너스가 되는
아쉽구나.
네,
예,
어떤
네.
예,
작업을 못 하니까
변화고, 예.
예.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요. 원래
아,
아, 음,
평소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는데 작업할 때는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지겹다 이럴 때도
아,
음, 음,
있는데 작업을 한 지금 한 달 가까이 못 했거든요.
음,
네,
근데 뭔가 손으로 만드는 일을 안 하니까 그게 약간 불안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약간 네, 그런 게
음,
아, 그렇구나.
있어요.
그게 과제네요. 그럼 본인의 그런 시간을 어떻게 좀 확보를 해야 되겠네.
네, 그런 오전에는
음,
예.
작업을 하고 오후에는 운영을 해야죠.
음, 음, 음,
근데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그건 좀 힘들고.
음.
네.
그럼 좀 플러스 되는 어떤 변화들은 또 없나요?
그래요, 그래요.
긍정적인 변화들?
많은 사람들을 만나잖아요.
네,
네.
새로운 분들을 만나고
네,
음.
저도 이렇게 하니까 좋아요.
음, 음,
사람들 만나고 가고 웃고
어,
음,
네,
어.
음, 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영감도 좀 많이 오는 것 같고. 네.
아, 또 다 혼자 또 생각하고
음,
그죠?
만들었던 거하고 또
네, 그냥 다르고.
그렇죠, 그렇지.
다른 영감이
네.
그리고 뭐 이제 그 전에 일기 북카페하고 지금 2기 북카페라고 볼 수 있는데
네.
네.
뭐 손님들도 많이 더 다양화되셨다면서요.
<laughs> 저는 아직 잘 다양화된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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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모르니까.
예? 아, 옛날 그걸 잘 모르니까. 예, 예,
근데 그렇게 들었어요.
이렇게 젊은 남자분들이 좀 많이 오지 않나요?
예,
하는 생각이
어,
예, 그러지 않아요?
들기도 하는데.
모르겠어요. <laughs> 그런 거 모르겠어요.
<laughs> 아마 그럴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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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남자들은 냄새를 맡더라고요.
예. 그래서
<laughs> 냄새가 나네 하면서
네.
예,
2층을 걸어 올라오실 것 같은데.
예, 예. 도자기를 할 때 왜 도자기가 좋아요?
네. 도자기는 다른 미술이나 이런 거는 사용이 안 되잖아요.
음.
좀 같이 일상에서 공유하기는 힘든 작업인데 저는 만들어서 사용도 가능하고 일상에서 제 보통의 일상에서 함께 하잖아요.
아, 그렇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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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항상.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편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네. 사실 저 북카페 올라오면서 그 화장실 그
그래요. 음,
네.
명패도
<laughs>
음, 금연도 도자기야?
도자기 또 들어오니까 또 예. <laughs> 그래서 저렇게 목걸이도 또 도자기로 목걸이도 된다는 것도
예,
네.
저는 좀 처음 알았네요.
예. 아, 저런 건 욕심난다.
예. <laughs> 저런 것도 판매를 하시는 건가요?
감사합니다. 네, 판매용.
예, 예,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도자기도 판매도 하죠.
네.
차도 팔고, 그 다음에 그러면서 도자기도 판매도 하고. 예. 자, 그 앞으로의 뭐 소망이나 꿈이 있다면?
제가 그렇게 꿈은 그렇게 막 크거나 이러지 않아서 그냥 소박한 일상을 편안하게 살아가고 싶어요. 네.
소박하게 편안하게.
네. 네.
어머님 아버님도 참 소박하게 사시는 그런 분들이잖아요, 정말로.
조금, 네, 그러세요.
예. 그 다음에 어머니 아버지는 많이 도와주세요?
이 일이요?
여기. 예.
출퇴근을 도와주시죠. <laughs>
아,
아직 운전을 스스로 안 하시는군요.
네, 출퇴근. 아, 장롱면허 6년째인데
어.
아, 6년째구나.
<laughs> 네, 너무 불안해가지고. 네.
예.
예술가적 뭐 면모도 있으시고 또 이제 이런 사업적인 면모도 이제 갖춰 나가실 거고 다방면에 이 미모의 여성을 누가 데려갈지.
음, 음. 그러니까. <laughs> 자, 아직 애인 없죠?
아, 정말.
네.
예, 자, 애인 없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그 해남에, 저는 해남의 밤이 정말 명소라고 옛날부터 제가 자부를 하는 곳입니다. 정말 작고 아담한 카페인데, 이제 전에는 북카페에서 이제는 또 그 오슬미 사장이 이제 자기 전공을 살려가지고 도자기까지 같이 진열을 하고 도자기도 판매를 하고, 그래서 책도 보고 또 도자기 자기도 그렇게 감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제2기 북카페로 그렇게 변신을 해서 그 대표를 맡고 있는 오슬미 씨와 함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 북카페 앞으로도 계속 잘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예.
감사합니다.
그래요.
<laughs>
자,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자, 여기 북카페 그리고 도자기 카페 앞으로도 잘 되고 또 우리에게 항상 편안한 그런 장소를 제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예. 자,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clears throat> 오늘은 영화감독 김대우의 말로 마무리를 지을까 합니다. 책을 안 읽는 사람들은 결국 누군가에게 피해를 끼치게 된다. 사회와 조직, 심하게 말하면 민족에게까지도. 자, 17번째 책과 사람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